이렇게 고생하시는 거 누가 봐줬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주말을 잊은 채 출근한 자치행정팀.
안녕하세요.
카메라를 의식한 듯한 훈훈한 모습입니다. 이들이 향한 곳은 가능동에 위치한 캠프 레드클라우드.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반환된 미군 기지로 올해는 특별히 기지 내 예배당에서 권역별 업무보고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예, 과장님. 네, 혹시 오고 계실까요?
과장님도 오세요?
네, 현수막 설치를 위해서 그 업체에서 현장 한 번 더, 네,
아, 현수막 과장님? 아,
잠깐 놀란 가슴을 뒤로하고 오늘 함께 작업해 주실 분들이 도착했습니다.
실사를 하러 한 번 더 오시기로 했어요. 여기서 사 일간 그냥 진행할.
수년간 방치되었던 곳이라 손볼 것이 많았는데 다행히 한 봉사단체가 청소봉사를 와주셨습니다.
이런 행사가 이거 하니 좀 도와주면 어떻겠느냐. 그러면 알았다. 우리 아사모에서 가서 하마 그래. 그래 여러모로 뜻깊은 것 같아. 이렇게 해도.
첫날 발표할 흥선 권역의 리허설이 한창인 현장.
이번 준비에 일 등 공신이 있으시다면?
자치행정과 너무 고생 많았고요. 우리 흥선동 자치민원과 모든 직원들, 누구 하나 손색 없는 모든 직원들이 다 일 등 공신입니다.
왔어요.
예.
팀장님 말씀처럼 이번 행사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업무 보고회 첫날, 인적 하나 없던 기지에 시민들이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이곳에 출입을 하기 위해서는 국방부의 승낙을 받아야지만 들어갈 수 있고요. 어렵게 승낙받고 어렵게 여러분들을 모셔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많이 보시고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업무 보고회에는 특별히 CRC 견학 시간이 있었는데,
혹시 전에 언제 와셨는지 기억나시나요?
어릴 적이니까 뭐 한 천구백칠십 년 초반에 들어왔었나?
칠십 년 초반이요?
네.
와.
조금씩 기억이 나는데 이쪽은 높은 사람이니까 잘 못 들어왔었고 바깥으로 이제 거기.
높은 보나 보다. 여기, 네. 여긴가
과거의 추억도 떠올리며 씨알씨의 역사적 가치를 알아가는 시민들.
등대 역할을 했던 것으로 미국에서
계장님이 발표를 맡게 되신 계기가 있나요?
과장님이 하라고 하니까.
아, 근데 계장님 목소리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과장님이 되게 좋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어진 본행사에서는 시민들과 미래비전을 공유하고 다 함께 희망찬 새해를 염원하는 퍼포먼스도 진행되었는데요. 뒤에서 이를 유심히 관찰하는 한 사람이 눈에 띕니다.
네, 성산삼동에서 이거 좀 보러 왔어요. 용 그림이 인상 깊었는데 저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네.
혹시 뭐, 뭐 준비했는지 기, 기뜸.
아, 비밀입니다.
다른 권역에서 정찰을 올 정도로 이젠 중요한 이벤트가 된 새해 퍼포먼스. 매년 아이디어가 진화하고 있어 다음이 기대됩니다. 두 시간 만에 끝난 행사. 시민분들은 오늘 무엇을 느꼈을까요?
시에서 준비한 거에 대해 굉장히 놀랍고 멋진 행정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를 좀 더 미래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땅으로, 의정부의 희망의 땅으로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